감기의 직방인 삼계탕 먹으러 왔습니다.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. 근데 너무 뜨거워서 휴지 마술하는 사람 됐어요. 전 뼈말라 대신 뼈발라입니다. 차라리 잘 됐어요. 다이어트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. 삼계탕은 닭이 매끈해서 살 안 쪄요. 여러분들은 아플 때 어떤 걸로 몸보신 하시나요? 이 안에 분명 밥이 있을 겁니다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병원 vlog 댓글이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. 제가 다 낫잖아요. 그럼 영상으로 이벤트 준비할게요. 감사합니다. 밥 나와라 와라 뚝딱. 설마 저 아픈데도 한 입만 달라고 하는 사람 없겠죠? 바로 감기 옮겨버립니다. 옮기면 빨리 낫는 거 아시죠? 저처럼 주사 맞기 싫으면은 알아서 하세요. 보셨죠? 먹다가 삼계탕 코로 나올 뻔했습니다. 그래도 먹으니까 좀 나아지는 것 같네요. 여러분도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살이나 찌시길 바랍니다. 메롱입니다. 제가 낫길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.